명기랄라
말 꼬잖아.
시에도 동제자 아메라 정신을 다 명받고 제자다면 얼씨구 똑같이 오시나요? 선녀들이 오시나요? 장군님이 오시나요? 연지에도 시연이요, 비하에도 시연이요.
어스나. 예쁘다 아픈데
네, 다 오셨나요?
누가 오셨어요?
가벼워서 좋구나.
오늘 가셨대.
예, 그렇죠.
가벼워서 좋구나.
예, 예.
예,
누가 와서, 누가 오셔서.
네, 오늘 여기에 다시 찾아오니
예. 예.
예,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구나.
그러시죠?
그렇죠. 네, 어떤 분이세요?
어디 한번
둘러보세요.
네,
보자구나.
예, 둘러보세요.
네. 아유, 좋지요. 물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한번 신명나게 놀아보자.
예스나! 하! 못 돌아간다는데, 맞아? 그렇지나! 예스나! 에! 에, 잘하신다. 예스나! 잘한다! 하, 그렇지, 그렇지. 좋아! 누가 보셨어요?
배부처가 없는데요.
이거 할아버지 주세요.
부채가 없어요? 부채.
할아버지 주세요.
부채.
떨어지는 거야.
아, 선녀 부채.
손녀부채 없어. 선녀부채. 선녀부채. 내일 사러 갈 거예요. 내일. 네, 내일 사러 갈 거예요.
어제 있었잖아, 애기들 부채.
없어요, 없어. 내일 사러 갈 거예요. 같이 놀러.
1선녀는 제일 먼저 나서서 길 밝혀주고, 2선녀는 아픈 사람 어디에 있나 굽어 살피고, 3선녀는 배 골고 있는 우리 예쁜 불쌍한 애기들 살펴보고,
응. 네. 네. 응. 응. 예. 동작이 씨랑 같이 왔어? 팔선녀만
8선녀만 8선녀만.
왔어. 팔선녀만 왔어? 응. 그걸로 합수 받으세요.
8선녀만.
응. 그래서 사선녀는.
4선녀는 동쪽, 서쪽, 북쪽, 남쪽 살피면서 부족한 것은 없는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응. 응. 오선녀는. 오선녀야, 오선녀.
오선녀는 길흉화복 중에 귀한 것을 가지고 오기 위해 동쪽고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살펴보고 있습니다. 육선녀는 흉한 악재들을 흩어내고 쫓아내고자 합니다.
예.
칠선녀는
많이 도셨네. 응.
살펴본 모든 것들 한 군데 끌어모아 팔선녀와 함께 내 자손들에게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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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아, 좋겠네.
내 자손들
예.
길을 밝혀줄 수 있는지 오방기 점사로 보여주겠느니라.
예. 여기요.
우리 엄마도 한번 찾아오겠네.
아이, 그럼요. 그분이 맞아요. <laughs> 그분이 맞아요.
나 영감하지?
아, 예. 그분이 다시 오시겠대요?
좀 힘들대?
아, 네.
힘들대?
포기하겠습니다.
대신에 외감님 할아버지 계시잖아.
네. 네. 열심히 받아 모으겠습니다.
믿고 따라가면 더 이쁜 애기씨 데려다 줄게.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할미가 물가에서 너를 많이 살려주었느니라. 알아보겠느냐? 고개 들어보거라.
모든 액 물리치고 좋은 기름, 좋은 길 가져다 주겠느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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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세요.
아, 좋다.
어떻게 생수를 드릴까요? 소주를 드릴까요? 뿌연 걸 드릴까요?
갈증이 나는구나. 아무거나 가져와라. 나는 물은 안 먹는다.
물을 안 먹는 시원한 거.
나는 물은 안 먹는다.
이거 안 되나?
아, 아니야. 좋다. 아,
컵이 없어서.
안 되는데.
컵이 없어서.
아, 이거 드려, 이거.
물만 드세요.
이거
이걸
어제도 잔이 없었다고 하지 않았느냐?
갖다 줘봐, 갖다
어제도 잔이 없어.
술을 원하시긴 한데.
잔이 없어요, 할아버지.
무엇이든 가지고 와봐라.
아, 그러면 이거.
아, 왜 이렇게 늦느냐?
아, 잠시만요. 제가 제자가 시원찮아서요.
아, 답답하다. 답답해. 목이 타서 죽겠다.
이게 뭐냐? 지금 저 새로 나온 막걸리예요. 아니요, 제가 새로 나온 막걸리 한번 드셔보세요.
뭐냐? 정성을 봐서
야.
아이고, 그럼요.
맛을 못 보겠어.
새로 나온 막걸리예요. 맛있죠?
아, 안 되겠는데.
허리가 안 끊어갖고 안 되신데.
아, 아이고 허리야.
맛있죠?
아따, 그거 참 달다.
아, 그럼요. 신종.
너희들 뭐하냐? 아, 내가 앞서서 하고 있는 일, 우리 자손들이 이끌어서 하고 있구나. 나는 여기서,
네, 맞습니다.
나는 여기 살았다. 아, 만우장비 좋은 자리 가라. 정문 반마. 여기는 할아버지. 우리 늙은 할아버지 할머니. 아, 장군님 자손 여기 있다.
선생님
좀 봐라.
국보로 할아버지.
내 말이 틀렸네. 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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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네.
나네. 정사 니가 봐. 그럼 먼저 5월달에 이렇게 없는 걸 달라고 하실까?
아?
어? 이따가 드릴게요.
나네.
뭘 달라고요?
사탕 어디 갔냐? 청포도.
나네.
청포도 사탕 어디 갔냐고.
나네. 나네.
아유, 차에 있는데.
타키 타키. 나네. 잠깐만, 이거 내 마을 아닌데. 먹어라. 너는 알 수 있다. 그렇지.
아,
8월달에 문서가 하나 들어올 것이니 복 잡도록 하여라. 너 혼자 하지 말고 같이 있는 식구들 다 같이 하여라.
네. 네. 네.
이복에 이제 가고 싶다. 이 아이가 힘들다 하네.
에? 네. 그러시죠. 네, 대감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어느 집안에서 오셨어요?
나 이씨 집안에서 왔다.
이시 집에서. 예.
아주 나 똑똑한 문장 쓰는 할아버지다.
예. 반씨자손 잘 굴리게 도와주세요.
뭐냐?
예, 그문 내려주시고. 예, 예.
근데 맨입으로는 안 되지.
아, 네.
우리 이씨 자손 그렇게 해먹인 반씨, 그냥 안 되지.
예. 아, 그럼요.
팔도명세 걸면서 맛있는 거 올려주고 기도 열심히 하면 내가 내년부터 지켜보겠다.
예, 옳으신 말씀이에요. 예. 맞아요. 바시 집안, 이시 집안을 애매겼어요. 아주 애매겼어요. 예.
뭐냐? 네가 아주 잘하는구나.
이젠 그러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
이제 내려놔도 되겠느냐?
네. 항상 1등만 하게 도와주세요. 사고 없고 무사무탈하게.
아, 이거 봐라. 가려고 하는데 잡으니까 안 되지 않느냐?
아, 네.
씨 반씨 자꾸 그렇게 가리니까 아이고 내가 답답해서 견딜 수가 있나.
네. 아, 네.
아이고 확인시켜줘야지.
네.
남쪽 북쪽은 알겠지?
네.
자,
상관하지 않게요. 합의 합수 받아주세요.
자손아 이리 와보거라. 한번 뽑아보거라.
네, 자, 또 말씀하시고.
예. 자, 하나만 뽑아보거라.
예. 하나 더.
하나다. 욕심내면 안 돼.
네. 합의 검사 마셔요.
쭉.
그럼요.
자, 생각한 거 맞지? 생각한 거 맞지? 제대로 못 뽑으면 나 삐진다.
예.
오!
대세야. 예.
오냐, 내 자손이 나를 알아보는구나. 사실 어제도 봤어.
네. 네.
이놈이 글쎄 천마장군만 찾길래 내가 돌뿌리로 예끼 이놈 똥구녕을 넣어줬다.
네. 아, 그러시죠? 아우, 잘하신다. 잘하신다.
아, 여기 잘 왔다.
예.
사실 이 아이가
예. 예.
내가 이런 사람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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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아이가 정말 힘들고 죽으려 했을 때 내가 이 바다를 이끌었느니라.
이제 그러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래, 이제 훌훌 털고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물속에서 한번 방둥둥 놀아보자구.
예. 예.
시끄러워, 조용히 해봐.
잘한다.